아도.
아유 내 저랬어
음.
가만 있어, 가만 있어.
내 저랬다 내 저랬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괜찮아. 아 빨리 닦아 그거 흐르잖아 여보. 아 왜 저러고 있는 거야 나 진짜 속 터지네. 어우 진짜 씨 짜증나 죽겠어 아주 그냥. 그래 보고 있냐? 아, 아유 진짜 진짜 씨, 게을러 터져가지고 씨.
아유 씨.
쏟아서 바로 닦아야지 그걸 보고 있어. 어우 진짜 왜 그래?
아 명아가 쏟아도 나한테 그래.
이쪽으로 흐르잖아.
아 명아가 쏟을 명아가 닦았어.
아 쏟아듯이 아니 아니 명아 쏟아 닦아야 될 거 아니야. 아우 답답해.
이거 누가 쏟았어?
뭐 핸드폰만 보고 있으면 다야 핸드폰만 보고 있으면 아우
명아 이거 누가 쏟았어?
아니,
답답해.
아 언니가 쏟았어?
아니, 응.
명아 조심해.
진짜 속 터진다 속 터져 진짜.
뜨거 뜨거.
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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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답해 진짜 내가 못 살아 아주.
이거 떠, 떠,
아우 아우 어떻게 주지 말라니까 왜 줘 왜?
명아 쏟았잖아. 이제 명아 거 없어. 명아 쏟았어.
떠,
명아 쏟았잖아. 명아 거 없어 이제.
아유 아유 내가 진짜 이제 못 살아 아유 아유 아유. 쏘는데 선수니들아 두 분 다 아주 둘 다 둘 다 아주 그냥 어? 선수들이야 선수들 어? 명아 오지마 오지마 스톱 스톱 멈춰 멈춰 아이 진학해 왜 자꾸 쏟냐 어? 주지마 이제 커피 주지마 어딜 슬금슬금하 가만있어 이놈 내 이놈 어?
어,
쏟으면서 어디 자꾸 슬금슬금 가는데 빨리 마셔 그니까 왜 그러니 아 내가 볼때 당신한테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어 애가 이거 자꾸 달라는 거 알면서 어 그거 보고 있어 빨리 마셔야지 없애야지 내 거 아니거든
어, 이게 당신 건데? 그럼 누구 거야?
내 거 저기 있는 거 아니야? 내 거야 그게?
응.
어? 내 거야?
야, 명아 또 쏟는다.
아니 내 거냐고 어떻게 된 거야 당신은?
내 건 여기 있지.
아이씨 왜 숨겨 이.
내가 언제 숨겨? 나 그 여기다 놓은 건데 명아 또 쏟을까 봐.
그러니까 내 건 줄 알았어 비켜가지고 똑같 당신 건 줄 알았지 씨. 아유 진짜
아도.
아이 뜨거?
응, 또.
아휴 아유 아유 주야 주야 내가 주야
뭘 또 와 이놈아.
아유 아유
나 이제 그만.
그만 먹어 이 지집애 야! 뭐하는 짓이야?
빠빠, 떠, 마마.
엄마 보고 까달라 그래.
엄마.
두시.
두 명의 실종자를 위해 그날의 진실을 밝히는 것. 그것은 산자들의 의무였다.
하나, 둘, 셋,
네, 다섯, 여섯.
다섯, 일곱, 일곱,
아, 갑자기 일곱으로 넘어가니?
네,
어? 아, 그 의아모, 그, 다 죽었나 보다.
이야모?
어. 왜 그래?
음.
지난 새벽 골목길 어딘가에서 들려왔다는 의문의 소리를 영미 씨는 잊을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.
그날 새벽 3시경에 잠이 안 와서 저쪽에서 창문 여는 소리하고 이렇게 퍽 소리가 났는데 무슨 이렇게 권투 장갑 같은 거를 물 묻은 손으로 이렇게 치는 소리 있잖아요. 철퍼덕 철퍼덕 같은 소리가 퍽.
철퍼덕 물기를 가득 품은 의문의 소리 그 정체는 다음 날 아침 출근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출근을 하려고 보니까 차에.